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에이치 지 웰즈라는 영국의 유명 작가가 기도의 응답이라는 짧은 소설을 썼습니다. 연세가 많이 든 영국 국교회 대주교 한 분이 있었답니다. 젊었을 때 사제가 된 후 고위 성직자가 될 때까지 하나님을 잘 섬겨왔습니다. 성품이 온화해서 사람들에게 늘 감화를 주었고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으로 조언해주는 훌륭한 대주교였습니다. 그가 연세가 많아지고 점차 기력이 쇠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눈이 침침해서 잘 보이지 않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그를 돕는 부사제와 스태프들이 무언가를 그에게 감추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쉽게 서운한 마음이 드는 법이지요. 고민을 하다가 기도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과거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와서 상담을 할 때 늘 기도하면 된다고 말해주었던 것이 생각났던 겁니다. 그는 지금까지 예배를 집례하면서 수많은 기도를 드렸고 또 사람들을 위해서 수없이 많이 기도해 주었지만 이러한 사소한 문제를 놓고 자신이 기도를 하게 되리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가 교회에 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기도하기 위하여 말문을 열었습니다. 먼저 오 하나님 한마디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작은 소리인데 분명하고 강하고 활기찬 목소리였습니다. 그래, 무슨 일이냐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음 날 사람들이 교회에서 대주교를 발견했는데 계단에서 굴러떨어져서 자주색 카펫 위에 죽어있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평소에 온화한 얼굴이 아니라 극도의 공포와 경악으로 일그러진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왜 죽었을까요? 대주교는 평생 사람들을 인도했지만 하나님을 피상적으로만 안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겠지만 가까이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 저 먼 곳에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막상 그가 자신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을 때 그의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의 작은 대답 소리에 그만 심장마비에 걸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마치 이 대주교와 비슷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지만 정말로 듣고 계신다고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면 고맙고 안 들어주셔도 내가 어떻게든 핸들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때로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 절박하게 하나님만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아사왕은 외국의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만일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 왕이 잡혀 죽는 것은 물론이고 몇 대째 내려오던 왕국은 명맥을 이을 수 없고 백성들은 노예 상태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짧으면서도 강하고 간절한 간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셔서 외국 군대를 물리쳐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세상에서 살기 힘들고 지쳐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한 적을 만났는데 어떠한 도움도 받을 수 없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였지만 관청에 호소를 해도 삼심까지 재판을 받아도 정의로운 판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옳은 일을 위하여 개혁을 시작하였는데 거대한 악의 세력에 눌려 계란으로 바위 깨기입니다. 바로 이때 아사왕이 드린 외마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 악의 세력은 강하고 뻔뻔스럽고 집요하게 정의를 억누릅니다. 악인은 번성하고 손대는 일마다 잘되며 사람들의 칭송을 받습니다. 우리는 억울한 일을 만났지만 사면초가 어디에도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힘이 약하여 포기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오직 하늘로부터 오는 도움만을 바라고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